코봉핑카 Cobong Pinca.
자, 오랜만에 도배 견적을 갑니다. 지난주에는 해외 친구들이 와서 일주일간 부산을 관광시켜줬습니다. 열한 명이 왔어요, 외국 손님이. 그래서 도배를 전혀 못했지. 그리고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는데 지금 역대급 비가 오고 있어. 전화 오는 것마다 전부 다 누수도배야, 누수도배. 누수도배는 잘 안 돼가지고 그래서 지금 가는 곳도 누수와 관련된 곳인데 일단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어, 도배 견적을 갑니다. 지금 시간 저녁 여섯 시 출발하겠습니다. 누수도배라서 별 기대는 안 하는데.
비치그린으로 올라가서 그 뒤에다.
음, 그렇구나. 아, 사 층이고 엘베도 없네. 누수 전반적으로 벽이 흘렀다. 네 개.
네 개, 네 개. 이게 하나 빠지잖아.
아, 그래도 네 개 적으라.
아, 네 개, 네
어, 네 개. 깜짝이야, 네 개. 두 개.
세 개.
이거 합지로 하실 거지요?
색깔. 이 색깔.
이 색깔 요 색깔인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이거야. 이거 해줄까?
그래도 색깔 감각이 있네요.
네. 그럼 이걸로 해줄게.
<laughs> 모르겠어요. 가격 있는 건지.
아니, 보통, 보통 색을 이렇게 잘 안 고르는데 자기 색이 딱
잘 모르네요. 이 색깔 하면 돼요.
어,
있다. 다른 색은 어떻게 하시면 좋으시겠어요?
실제 원단이에요, 이거 지금?
예, 예,
예, 실제 그대로예요.
어, 그래요?
맞아요. 흰색으로 해드릴까요?
흰 색깔 하이톤으로 그냥.
그러면은, 그럼 같은 재질의 흰색으로 하는 게 나으시겠죠?
어, 네. 네.
일단 요게 시공을 하게 되면 다 뜯어야 돼요.
네, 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랜만에 도배 왔는데 계약은 바로 성사.
응.
네, 누수 도배였는데 어, 뭐 시원하게 밑에도 그냥 계약금 넣어주시네요. 보통 누수가 발생하면은 윗집 아래집 간의 분쟁 때문에 참 진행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이분 시원하게 해주신다, 그자?
음.
바로 시공하기로 했습니다. 외국 친구들 열한 명이 와가지고 막 놀이동산도 다 끊어주고 뭐 아쿠아리움도 끊어주고 밥도 다 사주고, 그래서 지금 재정이 영이 돼서 열심히 해야 됩니다.
맞아.
자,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비가 오는데 지금 저녁 일곱 시 견적 마치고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뭐, 네, 저장.
어, 저장. 응.
십 일 만에 도배를 하러 가는데 진짜 가기 싫네요. 근데 지금 오늘 가고 나면 또 다음 주부터는 또 한 이 주간 또 휴가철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또 활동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 일을 좀 해야 되면은 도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칠월에 왠지 마지막 도배가 될 것 같긴 한데 모르겠네요, 어떻게 될지. 아, 견적, 어, 견적이 하나 더 있긴 한데 그게 맞을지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너무 귀엽다.
오랜만에 갔더니 도배 용품이 없네요. 사러 가야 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하나도 없지?
자, 출발해서 가고 있습니다. 한 십 일 만에 일하는 소감이 어떻습니까?
안 하고 싶어요.
어, 진짜 안 하고 싶네. <laughs> 이게 원래 이게 일을 하면서 돈이 세이브 되는 게 있으면 기분이 좋아서 더 하고 싶은데, 지난주에 뭐 열한 명 외국 친구들이 왔는데 뭐 호텔 잡아줬지, 입장료, 롯데월드 입장료, 아쿠아리움 입장료, 식사 다 해줬지.
이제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계속 막 그래.
마이너스에서 시작하니까 빚을 메꾸는 느낌밖에 안 들어서 슬프다.
메꿔야지. <laughs> 빨리 메꿔야지.
그렇습니다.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제 계속 비가 오다가 어 이제 좀 오늘, 어제 오늘 비가 안 온다고 하네요. 되게 더울 것 같습니다. 자, 출발해서 가보겠습니다.
아니, 머리를 했는데 묶으니까 아무런 의미가 없네.
그런데 짐이 침대가 있어가지고
비행기면은
다 그냥
뭐가 이거 비슷한 거.
음, 새벽. 집 있는 집 도배 끝. 어, 또, 더 있지?
무조건 하나.
어, 어, 어?
자기 자기가
어, 그래, 그래, 그래. 구십구 하나 더 있나?
어?
아, 어, 수고했습니다. 방금 전에 또 연락이 와서 아, 오늘 두 군데 가봐야 되는데 한 군데를 들어가는 길에 한번 가볼까 합니다. 무슨 대학교까지 오노 도배하러 오지? 이거 저 체육관이 있다 해가지고 아, 내가 들으면 돼. 체육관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다 이렇게 곰팡이가 어?
안 되겠는데. 사서 안 되겠는데.
어, 우리 쉽지 않네. 예,
요면
이렇게 다 이렇게 기역으로요? 아니.
네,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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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면 예, 그렇, 예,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요, 요렇게까지, 요렇게 요까지.
볼까?
아니, 어, 재고, 재고만 오지.
저기 재고 오고.
유튜브 하세요?
네, 유튜버도 하는데, 예, 좀.
아, 유튜브 통해서 좀 많이 들어오시나요?
어, 전화 오시고.
뭐, 전화 오긴 오대요, 보니까요.
오, 어, 역시 유튜브가 다 해야 됩니다.
예. <laughs> 그렇군요.
저희도 유튜버들 많이 오거든요.
아, 그래요?
아, 피지컬 백에 나오는 거.
운동하시는 분들. 헬스라. 그러네, 피지컬 백.
어, 뭐 장은실 선수 아세요?
예?
장은실 여자 레슬링
어, 장은실.
네, 봤어요.
여, 여기서 운동하잖아요.
피, 피지컬 백.
아, 정말요?
아, 그래요?
예.
야, 만나러 와야겠네.
예.
어, 어.
좋던데, 그
야, 이거 유명한 데 온 것 같다. 진짜 그렇네.
네, 박윤기 선수 아시죠? 박윤기.
예.
그 사람 어제 어, 내일 오고.
아, 벽지를.
아, 예, 그구나.
열두 시부터 한 네다섯 시간.
뭐, 맞, 맞, 맞춰야죠. 그럼 오후는 열두 시부터 한 네 시, 다섯 시까지.
네, 다섯 시 전까지는 끝나겠죠.
응. 어, 좀 이런 데도 또 천 원. 여기 주차가 끊어져서 나와갖고 저기 가자.
아, 그럴까?
어, 저기 한번 주차했는데.
여기서 건널까?
이미, 이미 신호 바뀌었잖아.
아, 요 뒤쪽에 주차장 있지 않나?
어.
장은실 선수 온단다.
어, 그렇지.
사인 받고 싶노.
네. 헬스장이라 해야 되나? 휘트니스라 해야 되나?
테니스인데 좀,
어, 막 피지컬 백, 넷플릭스 피지컬 백 그런 거 찍는 데 같아, 그죠?
응.
실제로 거기 출연했던 출연자가 여기서 운동한다고 하네요. 우리도 이제 끊을까? 몸짱 좀 내볼까?
진짜.
어, 어, 진짜. 네, 다시 점심 먹고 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지금 뭐 씻고 갈까 싶었는데 오늘 시간이 좀 빠듯해가지고 또 저녁에도 일이 있고 해서 어, 바로 가려고 합니다. 바로 가는 길에 커피 하나 사서 갔다가 견적 보고 갑니다. 지금 견적 보러 가는 곳도 어, 사위가 연락을 주셨는데 무조건 저희한테 해달라 이러더라고요. 해달라고 하고 계세요.
음.
저희가 그 다음 주에 일정이 좀 없어가지고 어렵겠다고 약속을 드렸더니 어떻게든 뭐 짐도 다 치워놓고 무조건 도배 빨리 할 수 있도록 도배 장판 할 수 있도록 말씀을 하시네요. 다 읽어봤대, 우리 도배 글이랑 이런 거.
감사합니다. 그래서 또 다음 주 시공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어떤 현장이 기다릴지는 가봐야 되겠습니다. 자, 가는 길에 커피 하나 사서 어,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어.
뒤에 창문 열렸다.
어.
한 잔 사 먹을 때마다 백 원씩 적립돼.
음, 좋네.
응, 천 원 적립돼 있다 지금.
오, 그렇군. 초량동.
춥다. 오늘 수영구 있다가 남구 갔다가 동구 가네.
음, 다시 도배 인생 시작됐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어, 엄청 덥네 오늘. 어이구. 어, 택, 택배 떨어졌어요. 택, 택배를 떨어뜨리고 가네. 택배 차가. 어딘데?
아, 저 앞쪽에서도 오는 길이
아,
보이잖아. 안녕하세요. 도배 때문에 왔어요.
아, 예, 여기구나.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앞에 있는 요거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배 때문에 왔어요. 천장이 높구나.
변화를 떼놓고는 설명이 어렵습니다.
벤치도 하나 골라놓으시고. 네, 요런 느낌.
하고 싶으신 거 하시면 돼요.
너무 깨끗다, 그죠? 나 깨끗한 거 좋아하는데 너무 깨끗다, 그죠?
이거 너무 깨끗해요. 그러면 조금 조금 회색깔 들어간 거.
아니, 나 먼저 우리 사우하고 어느 하세요. 아유.
요, 요, 요 정도 어떠세요? 요거.
아, 사진은 보여준다고.
보여드려야 돼. 근데 사진은 찍으면 사실은 표가 별로 안 나니까.
아,
아이고, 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고맙습니다.
예, 예, 예.
먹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연락 다시 드리겠습니다.
예. 얼마나 좋겠어.
<laughs> 가볼게요.
예, 예, 예.
안녕히 계세요.
가시대, 예.
예.
삼 점 오라서 어차피 내려. 어.
출발하자. 수고했습니다.
이래 하니 좋네.
어? 그 뒤로 새로 놓으면 돼. 아, 벽지 들고 와 샘플 찍어줘야 되는 거 아이가?
응, 제가.
응? 아직 운동 중이어가지고 어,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음악 들어가야 돼. 네, 예, 고맙습니다. 피트니스 상담받고 갑니다. 덥기는 진짜 덥네. 아, 수고했다. 세 시간 걸렸네. 폭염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칠월 말. 어, 새벽까지 오늘 좀 뭐 설치 작업이 있어가지고 갔다가 내일 시공해야 되는 집인데 내일 또 오후에도 약속이 있어가지고 도저히 시간이 안 돼. 그래서 오늘 기초공사라 좀 천장 정도만 마무리하고 오려고 떠납니다. 엄청 덥습니다. 지금 삼십사 도 뭐 이러네. 딱 하고 또 오후에는 여행 손님 때문에 공항 갔다가 저녁에 누수 견적도 하나 가야 되겠습니다. 어. 하, 힘들어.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거기 놔두시면 돼요.
실내화 들고 왔나? 아, 여기는 아예 그냥 부직을 채는 게 그래서 곰팡이가 많아갖고.
이거 고개는 그렇게 응.
아, 저 에어컨 틀어놓으셨어요.
그리고 어.
아, 차 앞에 있죠? 아까부터
와, 다 무너진다.
살짝만 빼보지. 안 되겠죠?
이거 개미집인 것 같은데?
어?
개미집.
종이?
개미집.
일곱 시부터 치웠거든요.
아.
그래서 아홉 시 반에 끝났어요. 그래서
또.
예, 거기가 장롱 들어갈 거고요.
그래.
그래서 뭐 시대가 그랬죠. 인터넷으로 못.
이것도 되네.
어느 쪽 칠 건데? 우마 옮겨줄까?
이, 아니. 짧은.
장수만 까면 되잖아.
됐다.
됐다.
아,
오.
아씨. 흰개미 같아. 흰개미가 나오는 것 같아.
신기해.
네, 오늘 시, 시공 마치고, 오늘 시공 마치고 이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내일 나머지를 시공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집을 파보다 보니까 나무 쪽에 개미 집이 있어가지고 어, 개미 집이 있네 이랬는데 아무리 봐도 그거는 흰개미야.
신기물로 주장돼.
흰개미로 추정됩니다. 뭐 흰개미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네. 네, 공항에 오늘 다낭 가시는 손님 샌딩해주고 어, 지금 누수 도배 견적이 있어서 출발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퇴근 시간이 돼가지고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나오네요. 지금 한 십여 분 왔고 이제 사십구 분 남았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아, 슬프다. 지금 밥도 못 먹고 저녁 일곱 시입니다.
난 오늘 한 끼도 못 먹었다.
어, 마누라 오늘 뭐 속이 안 좋아가지고 한 끼도 안 먹고 도배하고, 근데 살이 쪄요.
먹은 거 다 올리고.
희한해요. <laughs> 일단은 출발해서 가보겠습니다. 오늘 벌써 마무리를 해야지 내일 아침에 또 공사가 있어가지고
내일 또 가야 되나?
내일 도배장판 하고 저희도 팔월 초까지는 휴가에 들어갑니다.
아, 아. 팔월 말에도 휴가잖아.
어, 팔월 말은 본 휴가, 이건 예비 휴가. 어, 뭐 봄방학, 여름방학, 어, 휴가.
아, 심심하면 휴가를 가네.
팔월은 첫째 주까지 휴가입니다. 그 다음에 팔월 말에 또 휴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킬로미터 남았다.
아픈데 내일 했다.
음, 그래. 그러니까 아직 덜 아픈 거지.
아니, 이거 하러 갈 때까지는 아침에는 정신이 괜찮았지.
어, 방금 전까지 지금 와이프는 골프 손님 상대하고 있습니다. 투잡 뛰는 우리, 투잡 뛰는. 내가 골프 좀 배워, 골프 좀 한번 쳐봐야 되겠다.
골프를 치러 가야 되나?
자, 가보겠습니다. 시간이 안 줄어들어.
가봅시다.
차는 가는데 시간은 안 줄어들어. 어.
그냥 중인데?
지금 저생 중이가 그렇네. 하지만 열심히 손을 놀리지 않으면 어디서 수확할지 모른다.
한 끼도 못 먹은 여자.
약간 이런 식으로.
아, 거예요. 왜냐면은 요거 때문에 이걸 전체 하는 것보다 노란색.
그게 더 밝은 그린으로 나올 수 있어요.
요거요.
이거 이건 노란색 아니야?
예, 거의.
원하시는 색으로 하시면 돼요.
좀 그렇게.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이쪽에.
예, 들고 갈게요. 예. 맞다. 집주인 일간 때문에 어.
다행이다. 요만큼만 돼서 딱 그 분리된 건가 보다.
자, 이제 견적 마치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도 할 것 같긴 합니다. 내일도 화이팅! 족발 지금 모여야 된다.
응.
똑띠 받으라고.
어, 찾았나?
내가 줄 때.
음, 카드 따라 들어갖고 카드를 듣고 있었습니다. 자, 족발 사서 족발 사서 오늘 저녁 해결하겠습니다. 여덟 시 뭐냐? 아, 또. 자, 수고했습니다. 아, 오늘 네 개 일정 다 소화했다. 수고했다. 아, 쉽지 않네.
이 패션 뭐냐?
음.
손님 집 간다고 양말 신어. 어쩐지 카드가 없더라. 내 지갑 사도. 여보. 아.
일곱 시 삼십육 분. 사실 일곱 시 반까지 가기로 했는데 그냥 조금 천천히 어제 현장하고 가서.
자기는
어, 삼 층. <laughs> 다른 층에 주차한 줄 알았네.
연말에 그런 거 해볼까? 뭐 한 해 동안 보내주신 성원에 감사드리며.
뭐? 어, 근데 이게
아, 이쁘다, 여보. 내가 더 이런 변하는 모습을.
그냥 사진 좀 쭉 지금. 어.
야, 이게 마시고 나서 밤을 혹 샜네.
아, <laughs> 못 준비했어요?
예쁘다. 근데
이거 여보, 여기는 칼 대고 잘라줘야 돼.
죽이거나. 어.
이거 확인을 해라. 쪼물딱거리지 말고. <laughs> 쪼물딱. 엄마, 아빠 쪼물딱. 일부러 그랬거든. 많이 잘라졌네.
어.
사위가 만나는 게 없은 것 같다.
그럴까 보다.
어.
내가 사백삼십으로 어. 그래서
돈을 준대도 맨날 안 줘.
어.
저기를 삐뚤하게 잘라. 괜찮아.
응.
요 선에 맞출 거지. 그지?
응.
가위 달라고.
응.
선의 차이가 있는 것 같다.
자, 그래서 대충 크게 잘라놓고 좀 잡아주라.
어? 잘 나오게.
좀 높게 했다. 아니요, 계셔도 돼요. 다 찍었습니다. 들어가세요.
아파트 같다.
아파트 같아요. <laughs>
아파트 같다.
아이고, 다행히 괜찮아요.
좋아하셔서 다행이지.
아.
안 해도 된다 시더만.
안 해도 된다 그랬어?
안 해도 된다
예, 안 하세요.
에이, 안 할걸.
시더만.
아이고, 젊은 사람들 수고했어요.
색 잘 골라주셨네, 바닥 장판색.
어.
너무 예쁜 걸 고르셨어요.
예.
예,
예쁘게
예.
알겠어요.
행복하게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도배를 마쳤습니다. 오늘 오후 일정이 있어갖고 좀 서둘러 했는데 빨리 마쳤고 너무 좋아하신다.
아주 보람차네.
어, 진짜 오늘은 너무 보람차네. 어머니가 되게 좋아하신다, 그제? 기존 합판이 다 썩어가지고 되게 어려운 집이었는데 어, 건조시켜 보니까 벽지가 쫙 펴지더라고.
끝났다.
아, 끝났습니다. 이제 이 주간은 저는 또 우리는 또 개인적인 일이 있어가지고 좀 도배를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오늘 진짜 보람차게 끝이 냈다. 수고했습니다.
그냥 폰네.
자, 수고해서 햄버거 사갖고 왔다.